Phasing out coal from the electricity sector is the single most important step to get in line with the one point five degree goal. I urge all O E C D countries to commit to phasing out coal by twenty thirty and for non-O E C D countries to do so by twenty forty. Science tells us that it is essential to meet the Paris Agreement goals and protect future generations.
기후악당! 한국이 부끄럽다! 석탄발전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기후행동 오아시스 대표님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자라면서 숨을 쉴 때마다 나도 먹었고 너 인천도 먹을 수밖에 없었던 온실가스. 그 온실가스는 쌓이고 쌓여 언제 비가 내릴지 얼마나 내릴지 얼마나 더울지 추울지 알 수 없게 만들었고 봄, 여름, 가을, 겨울 뚜렷하던 계절은 이제 여름과 겨울뿐인 인천으로 만들어버렸어. 멈춰! 석탄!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합니다. 제발 좀 탈석탄법 만들어주세요.
영흥화력발전소의 조기 폐쇄를 기원하는 시민들이 영흥면사무소에서부터 여기까지 함께 비를 맞으면서 걸어왔습니다. 저희가 비를 맞으면서 걸어오면서 생각했던 건 단 하나입니다. 이 영흥화력발전소가 하루라도 빨리 이 석탄의 불을 끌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 생각을 하면서 걸었습니다.
국내에서 사용하는 석탄은 호주, 인도네시아, 중국, 러시아 등에서 수입하고 있으며 심지어 해외 석탄 광산을 개발하기까지 합니다.
채광 과정, 해외에서 수입해오는 과정, 운송 과정, 석탄 연소 과정에서 그리고 배출 이후에도 오염 문제를 계속 발생시키는 이 석탄 산업의 연결고리를 끊어야 됩니다. 그 시작으로 이 영흥도 석탄화력발전소 조기 폐쇄해야 됩니다.